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삼십 대 중반의 여성입니다. 아버지가 사고로 일찍 돌아가셔서 홀어머니 밑에서 외동으로 자랐어요. 생계를 위해 어머니가 밤낮 없이 일을 하셔야 했기 때문에 저는 일찍이 남의 손에 맡겨지거나 친척집을 전전하기도 했고 형제도 없다 보니 늘 외롭게 자랐습니다. 그래서인지 결혼을 일찍 하고 싶었어요. 어서 빨리 내 가정을 꾸리고 아이도 많이 낳고 안정된 가정이라는 울타리를 갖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대학 졸업 후 들어갔던 회사에서 남편을 만나 이 년 정도 연애하고 곧 결혼을 했어요. 서로 불같이 뜨거운 사랑을 한 건 아니었어요. 성격이나 집안 환경이 비슷한 데다 이 정도면 결혼해도 되겠다 하는 정도의 느낌만으로 성급하게 결혼을 결정했죠. 지금 생각하면 너무 어렸고 어리석은 생각이었어요. 남편도 저와 같이 외동으로 자란 데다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거든요. 사랑보다는 연민과 동정에 가까운 감정이 더 컸습니다. 그래도 신혼 초엔 큰 문제 없이 무난하고 순탄한 결혼 생활을 했어요. 시어머니와 합가를 하기 전까진 말이죠. 결혼하고 이 년 정도 됐을 때 남편이 시어머니와 합가를 하면 어떻겠냐고 슬쩍 얘기를 꺼내더라고요. 시어머니에게 자식은 남편 하나뿐이라 저도 각오는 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빨리 합가 얘기를 꺼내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결혼 전 남편과 단 둘이 사시던 시어머니가 너무나 외롭고 적적하시다며 우울증에 걸릴 것 같다고 하셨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가 하나 둘 아픈데도 생겨나고 너무 힘들어하시니 합가를 해야 한다는 식으로 거의 통포조로 말하더라고요. 저희는 결혼하고 삼 년 정도 후에 아이를 갖기로 했는데 이유는 신혼생활을 좀 더 즐기고 육아하는 데 드는 비용을 좀 더 모아놓고 출산하고 싶어서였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아이를 낳게 되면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다며 시어머니가 육아며 집안일이며 많이 도와주실 거라고 자꾸 합가에 동의하라는 듯 정당성을 부여했습니다. 전 너무 부담스럽고 갑작스러워서 선뜻 대답하기 어려워 주저하고 망설이는 모습을 보였더니 남편이 돌변하며 불같이 화를 내더라고요. 난 네가 그런 사람인 줄 몰랐어. 내 엄마면 네 엄마기도 한 거 아니야? 난 장모님을 우리 엄마처럼 똑같이 생각하는데 넌 아니구나? 이렇게 서운함을 토로했어요. 그때부터 저랑은 눈도 안 마주치고 차려놓은 밥도 안 먹고 무슨 말을 해도 그냥 무시를 했어요. 애도 그런 애가 없었고 갈수록 한심하고 저에게 실망감 안겨주는 행동만 하더라고요. 연애할 때도 그렇고 결혼하고 나서도 한 번도 보이지 않았던 남편의 그런 모습에 전 많이 놀랐습니다. 아버지 없이 어머니와 단 둘이 살아서인지 시어머니와 남편의 관계는 정말 끈끈하고 깊었어요. 너무 가까운 사이라 제가 들어갈 자리가 없을 정도라는 생각이 들 때면 저와 남편의 사이는 반대로 너무 멀게 느껴지곤 했어요. 합가 전에 명절이나 행사에 시댁에 찾아가면 대놓고 저는 없는 사람처럼 행동했습니다.
남편이 좋아하는 과일이라며 메론을 썰어 남편에게만 주기도 하고 가끔씩 외식하러 가면 저희 식성이나 취향보다는 남편이 먹고 싶은 곳으로만 갔어요. 제 의사는 한 번도 묻지 않더라고요. 제가 시어머니와의 합가를 꺼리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건 시어머니의 강한 성격 탓입니다. 시어머니는 동네에서 유명한 싸움꾼이세요. 항상 인상을 쓰고 다니셔서 미간에 깊은 주름이 있고 몸집도 크시고 목청도 좋으셔서 평범하게 말씀하셔도 온 동네가 쩌렁쩌렁 다 울릴 정도랍니다. 사소한 일에도 시비를 걸며 싸우려고 덤비셔서 동네 사람들이 알아서 피해 다니고요. 결혼 전에 처음 인사드리려 시댁에 찾아갔을 때도 저한테 무작정 목청을 높이시더라고요. 다짜고짜 옷차림이며 인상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하셨어요. 남편과 상의해서 한우 세트랑 과일을 사들고 갔었는데 성에 안 차 하셨죠. 결혼할 집에 고작 이런 걸 사가지고 오느냐며 자기 집안을 무시하냐고 하셨어요. 역시 어른 없이 자란 집 딸이니 보고 배운 게 뭐가 있겠냐. 초면에 친정 비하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때 너무 큰 상처와 충격을 받아서 결혼을 망설였는데 남편이 정말 미안하다며 대신 사과를 했고 어머님이 남편 없이 자기를 키워내시느라 성격이 저렇게 되실 수밖에 없었다며 이해해달라고 울면서 매달렸습니다. 원래는 저런 분이 아니고 결혼하면 달라지실 거다. 자기가 더 노력하고 잘 하겠다고요. 그땐 저도 아직 어린데다 세상 물정을 몰랐고 남편이랑은 문제없이 잘 맞았기 때문에 내가 남편이랑 결혼하는 거지 시어머니랑 하는 거 아니니까 많이 신경 쓰지 말자 하고 가볍게 생각하고 넘겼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랑 언제 결혼을 하든 크고 작은 문제들은 다 있는 법 아니겠냐고 생각했고요. 지금 같아선 바로 그때 결혼 생각을 접었어야 했는데 정말 후회가 막심합니다. 그깟 결혼이 뭐라고. 그땐 무엇보다 하루라도 빨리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강렬했거든요. 아무튼 결국엔 시어머니와 합가하기로 했고 지옥 같은 나날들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엔 남편이 신신당부를 했는지 시어머니도 나름 배려하고 조심하려고 하시는 게 눈에 보였어요. 제가 한 반찬이 입맛에 안 맞거나 제가 집안일이 서툴러도 예전 같으면 바로 불같이 화를 내셨을 텐데 가볍게 넘기거나 모른 척 하시더라고요. 그런 마음이 느껴지고 고마워서 저도 이왕 이렇게 된 거 최대한 어머니께 맞춰드리고 편히 지내실 수 있게 신경 써드리려고 노력했습니다. 결혼과 동시에 일을 그만두고 전업주부로 살던 저는 어머님과 합가 후 자주 부딪힐까봐 신경 쓰기도 했고 까다로운 어머님의 입맛을 맞춰드리고자 오전에는 요리를 배우러 다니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 문제로 한참 갈등이 생겨서 시끄러웠어요. 넌 왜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게 벌써 밖으로만 도는 거니? 나랑 합치자마자 네가 나가 돌면 사람들이 내가 너 구박해서 그런지 아는 거 아니냐? 아니, 조신하게 집에 있으면서 내 아들 내조나 잘하지. 여자가 돼가지고 왜 이렇게 나대는 거니?
정말 숨이 막히고 황당하더라고요. 남편은 역시나 자기 엄마 편만 들었습니다. 자기도 밖에 다니며 요리 배우는 거 탐탁치 않다며 정 요리가 배우고 싶으면 자기 엄마한테 집에서 배우라고 하더라고요. 기가 찼어요. 시어머니는 요리라고는 전혀 못하시거든요. 그저 드시고 음식 타박만 할 줄 알지 요리엔 전혀 관심도 재능도 없으시거든요. 정말이지 갈수록 숨이 막히고 힘든 나날들이 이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또 다른 쪽으로 불똥이 튀었어요. 이번에는 시어머니가 저희 아이 문제를 가지고 간섭하며 부담을 주기 시작하는 겁니다. 도대체 너희는 결혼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애가 없냐? 네가 무슨 큰 문제 있는 거 아니냐? 다른 여편네들이 내 옆에서 일부러 손주 자랑하는데 내가 얼마나 속상한 줄 알기나 하니? 하면서요. 그래서 내년 정도 지나면 아이를 가지려고 한다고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했더니 네 나이도 적은 거 아닌데 하루라도 빨리 낳을 생각을 해야지 왜 자꾸 미루기만 하냐고 또 고래고래 동네가 떠나갈 때 소리를 지르시는 겁니다. 시어머니와는 이렇게 매번 전혀 소통도 안 되고 그렇게 살얼음판을 걷듯 노심초사했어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제 남편까지 속을 썩였습니다. 전부터 조금씩 낌새를 채긴 했지만 아무래도 여자가 생긴 것 같았거든요. 회사 일 핑계를 대며 늦게 들어오는 건 기본이고 외박까지 서슴지 않았어요. 무슨 막장 드라마처럼 와이셔츠에 립스틱 자국이며 향수 냄새는 기본이었고요. 남편도 이젠 대놓고 나를 무시하고 바보로 여기는 것 같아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시어머니와 같이 살고 있으니 뭔가 확실해지기 전까지 이 문제를 대놓고 이야기하기도 어려웠죠. 그리고 시어머니가 이런 문제를 알게 되셨다고 해도 남편 편을 들게 불보듯 뻔하고요. 마침 남편과 같은 부서에서 일하는 여직원이 제 친구의 동생이에요. 그래서 그 친구가 동생한테 들은 남편 회사 얘기를 저한테 전해주곤 했거든요. 어느 날 급하게 그 친구한테 전화가 왔어요. 야, 동생이 그러는데 네 남편 요즘 확실히 여자 생긴 것 같대. 예전보다 굉장히 밝아졌다는데? 전화며 카톡이며 수시로 해대고 되게 야해 보이는 여자랑 둘이 손잡고 시내 모텔 쪽으로 사라지는 것도 직접 봤대. 각오는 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전해들으니 정말 분노가 치밀다 못해 터져버릴 것 같았어요. 그것들을 잡아다가 당장 족치고 아주 개망신을 주고 싶어졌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지금 이렇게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것보단 증거를 모으고 타이밍을 잘 잡아서 제대로 처리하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마트에서 장을 보고 좀 늦게 집에 들어갔는데 제 앞에 정말 보고도 믿기지 않은 광경이 펼쳐지고 있더라고요. 시어머니와 남편, 그리고 진한 화장에 노출이 심한 옷을 입고 있는 누가 봐도 천박한 꽃병 같은 여자가 같이 앉아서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 거였죠. 정말 기가 차고 황당해서 어안이 벙벙했죠. 제가 들어갔는데도 아무도 아랑곳도 않더라고요. 완전 투명인간 취급에 전 없는 사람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여자에게 먼저 물었어요. 도대체 누구신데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잠깐 움찔하더니 네 남편 회사 일하면서 알게 된 누님인데 일적으로도 많은 도움을 주신다더라. 얼른 인사드리라고요. 그 여자를 자세히 보니 정말 나이가 남편보다 최소 다섯 살은 더 많아 보이더라고요. 저 여자가 남편한테 일적으로 도움을 줘? 정말 어이가 없네. 무슨 싸구려 술집 마당 같은 여자를 가지고 그걸 믿으라고? 그런 생각들이 저절로 들었어요. 제가 또 일적으로 만난 분이 왜 집에까지 와 있는 거냐고 물으니 시어머니가 막 화를 내는 겁니다. 네가 집안에서 살림이나 하는 게 뭘 아냐? 남편 지인이 왔으면 인사를 하고 대접을 해야지. 어디서 그런 태도야? 그 여자 앞에서 또 소리소리 지르며 난리를 치기 시작하셨어요. 남편 놈은 외면하고 그 여자는 실실 쳐 웃고 있고요. 아, 정말 이놈의 집구석 그나마 있던 오만정이 다 떨어지고 억울해서 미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시어머니에게 어머니, 이 여자 누군 줄 아세요? 남편이랑 불륜 저지르고 있는 여자예요. 그거 알고도 이랬을 거예요? 했더니 전혀 놀라는 기색 없이 요즘 세상에 불륜이 어딨냐며 간통죄도 없어진 마당에 남자가 그럴 수도 있지 뭘 그러냐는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예상은 했지만 시어머니도 이미 다 알고 있었나 보더라고요. 제가 너무너무 화가 나서 도대체 이게 뭐 하자는 거냐. 남편은 보란듯이 내연녀를 집에 끌고 들어오고 시어머니란 사람은 그거 싸고 들고 정말 너무한 거 아니냐고 했죠. 그랬더니 남편놈이 그제야 말을 꺼냈어요. 너무한 건 너야. 나도 더 이상 너처럼 답답한 여자랑 못 살겠으니까 네가 나가줘. 따지고 보면 너도 잘한 거 없어. 네가 얼마나 여자로 안 보이고 매력이 없으면 내가 이랬겠냐? 라며 저를 벌레 보듯 보는데 정말 살인이 괜히 나는 게 아니란 걸 몸으로 느낀 순간이었네요. 네가 그딴 소리 안 해도 너 같은 인간하고는 더는 못 살겠고 더러워서 하루라도 빨리 너 같은 거랑 당장 인연 끊고 살고 싶어. 하니까 시어머니가 난데없이 저한테 달려오더니 뺨을 때리고 폭언을 퍼부었습니다. 어디 니깐 년이 내 아들한테 더럽단 말을 하냐? 빨리 사과해! 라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머리채도 잡혔어요. 그 천박한 여자가 시어머니를 말리며 어머님 살살하세요. 그렇게까지 했으면 됐어요. 이 여자도 다 알아먹었겠죠. 이러는 겁니다. 그때 정말 더 이상은 이런 사람들과 엮이는 게 소름 끼치고 죽도록 다 싫어지더라고요. 자존심이니 억울함이니 제가 찾을 권리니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았고 그저 하루라도 빨리 이런 악마 같은 인간 말종들과 인연을 끊을 생각만 간절했습니다. 그래도 애가 없는 걸 아주 천운으로 여기면서 바로 합의 이혼하고 그 인간들하고는 완전히 연을 끊었습니다. 제가 남들처럼 아버지도 있고 형제 자매도 있는 든든한 친정이 있었다면 저 인간들이 저랬을까. 제 처지가 너무 한심하고 가여워서 눈물이 났지만 그래도 나만 믿고 나 하나만 행복하게 살길 바라는 친정 엄마가 생각나서 얼른 대차게 내 길 찾아보자 하는 의지가 생겼습니다. 결혼하고 몇 년을 경단녀로 살아왔기에 할 수 있는 일이라곤 한정적이었고 그마저도 일 구하기가 쉽지 않았어요. 그러다 조리사 자격증도 따고 여기저기 발로 뛰며 알아보던 중에 작은 반찬 가게를 창업했어요.
나라와 여러 단체의 도움도 받고 지인들의 격려 속에서 서서히 가게 운영은 순조로웠고 나중에는 배달까지 하면서 직원이 열 명 정도 되는 큰 가게로 성장하게 되었어요. 새벽부터 밤까지 신선하고 좋은 재료를 발로 뛰며 공수했고 레시피 개발과 손님 서비스에도 꼼꼼히 신경을 썼죠. 인터넷을 통한 주문도 받다 보니 어느새 연 매출 억대의 대박 가게가 되었어요. 이혼하고 일을 해보니 내가 사업에 소질이 있구나, 나도 하면 되는구나 하는 자신감이 생겼어요. 친정엄마와 같이 살고 있는데 어머니도 편히 모시게 되어 너무 기쁘답니다. 그러다 친구를 통해 전 남편 얘기를 듣게 됐어요. 전 남편과 그 여자가 결혼을 하고 살다가 그 여자가 집은 물론이고 전 재산을 다 갖고 튀어서 전 남편은 거지 신세가 되었다고요. 회사에서도 불륜남이라 은근히 손가락질 받고 그 여자한테 다 뺏긴 뒤론 완전 넋이 나간 채로 살다가 결국 회사에서도 잘렸답니다. 역시나 예상했던 결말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반찬 가게에 꿈에도 보기 싫은 예전 시어머니가 찾아왔습니다. 정말 무슨 낯짝으로 여길 다 온 건지 누구한테 얘기를 듣고 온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제 눈치를 살살 보더니 오랜만에 봐서 반갑다며 살갑게 인사를 하더군요. 정말 대단한 사람이구나. 사람이 뻔뻔하게 어쩜 저럴 수 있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무슨 일로 오셨냐 물으니 어디서 들으니까 네가 장사를 크게 한다고 해서 한번 보고 싶어서 왔다더군요. 그걸 봐서 뭐 하시게요. 전 그쪽 발끝도 보고 싶지 않으니까 다시는 찾아오지 마세요. 라고 매몰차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불쌍한 척을 하며 우는 시늉을 하며 다가와서 제 손을 잡는 거예요. 소름이 확 끼쳤죠. 이게 뭐 하는 거냐며 손을 잡아 뗐는데 내가 잘못했다. 너같이 착한 며느리를 몰라보고 아주 꼬리가 아홉 개는 달린 여우 같은 년한테 홀리고 속아서 우리가 큰 실수를 했다. 네 남편은 회사도 잘리고 너만 찾으면서 운다. 제발 나를 봐서라도 네 남편 한 번만 만나주면 안 되겠니? 저렇게 계속 두다가 내 잡겠다. 나 걔 잘못되면 못 살아. 너도 알잖니? 뭐라고요? 정말 어이가 없어서 제 남편이요? 말 조심하세요. 제가 당신 볼 게 뭐가 있어서 당신을 봐서 그쪽 아들을 만납니까? 들을 가치도 말할 가치도 없는 말 더 이상 하지 마시고요. 더 이상 남의 영업장 찾아와서 영업방해하지 마세요. 경찰 부를 거예요. 얘 아가, 그러지 말고 내가 무릎에라도 꿇으마. 제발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되겠니? 우리가 그년한테 흘려서 제정신이 아니었어. 제발 이렇게 빌게. 나를 봐서라도 한 번만 좀 봐주면 안 되겠니? 사람 하나 살리는 셈 치고. 이 여자 아직까지 내가 예전에 바보 같은 그런 여자로 알고 감정에 허사하는 것 같더군요. 손님들이 웅성대고 가게 분위기가 말이 아니었어요. 소리를 더 내면 안 될 것 같아 시모 귀에 대고 얘기했어요. 할머니, 자꾸 여기서 이러시면 곤란해요. 미쳐도 곱게 미치셔야죠. 나가세요.
하면서 직원 두 명에게 부탁해서 저 할머니 끌어내달라고 했죠. 그렇게 제 눈앞에서 직원들 손에 질질 끌려 나갔습니다. 그 서슬퍼렇던 모습이 얼마나 초라하고 한심하고 우습던지요. 아주 아주 통쾌했어요. 자기들이 자처한 일 자기들이 감수해야죠. 일말의 양심이 있다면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와서 저러는 걸까요? 정말 새삼스레 세상엔 별별 인간들이 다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긴긴 인생에서 그냥 좋은 경험했다 여기고 전 앞으로의 길만 생각하려고요. 그런 게 정말 진정한 승리인 것 같아요. 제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